이건 뭐지? 화살? 뭐죠? 위에 있나? 없네? 우리 약초나 먹읍시다. 약초가 있네요. 깬 건가? 이 미션은 그럼 성공한 거죠, 지금. Good good, 좋아요. 이렇게 하나씩, 작은 미션 하나하나씩 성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아니, 근데 걔네 보스가 힘이 약한데 너무 어려워요. 잠깐만. 은신, 은신. 유인합시다. 아와자. 와, 헤드샷! 와, 헤드샷! 죽었어. 도망갈래? 오, 도망간다. 우리 그 스킬 올린 거 효과 있네요. 좋아, 좋아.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도망간다 그랬는데. Good, good. 다음은 이쪽으로 가볼까요? 얘는 다 인간이죠? 아, 아, 쟤 우르크다, 우르크다, 우르크다. 우르크다, 얘. 헤드샷을 못 쓰나? 오, 됐죠, 됐죠. 쐈죠, 쐈죠, 쐈죠. 어, 얘 나 인식했나? 예, 예, 예. 은신 처치 빡 하고. 아, 다음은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가요. 이, 이 다음 미션을 해보고 싶어서 갑시다. 은신해서 처치하고 막! 어휴! 엘프 화살 좀 먹고 싶은데 이거 흡수할 수 있나? 이렇게? 아, 이, 이 흡수 어떻게 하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흡수할 수가 있군요. 오, 흡수하면 어떻게 돼? 얘는 안, 안 죽네요? 죽진 않네? 이렇게 빡! 끝내줍시다. 너의 용도는 이미 끝났다. 난 화살을 흡수했다. 어, 잠깐만. 여기 애들 있죠? 아, 저기 싸우고 있네. 짐승이랑. 오케이, 오케이. 무시하고 갑시다, 우리. 날 인식하지? 에이, 인식할 것 같은 둘이 싸울 동안 도망갈게요. 어? 뭐라고? 날 인식했니? 이쪽으로 가볼게요. 약초! 약초. 아, 아, 약초, 약초, 약초. 뭐지? Earth bread? 땅! <laughs> 땅의 빵이군요. 어우, 왜 이렇게 부-, 소리가 바글바글하지? 없죠? 활 쏘고 싶다. 이쪽으로 가봅시다. 여긴 뭐지? 길인가? 어, 오, 저기 완전 바글바글해요. 얘네 죽이면 돈 주나? 우리 조용히 가서 은신처치 얘네 다 해볼까요? 돈 주나? 돈 주나? 돈 좀 주면은 해볼만한데. 어휴! 한 마리씩 하고 저 초록색 애를 신문합시다. 이렇게 빡! 초록색 애를 신문해서 대장의 정보를 알아내죠. 강철팔. 오케이. 그리고 얘 신문을, 신문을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해서 이 장세에서 신, 신문!
이렇게 suffer me now. 음, 어디를 가죠? 어, 누구를 하지? 다 알고 있네. 다 알고 있네. 조그만해. 예, 해보죠. 구 하플링 사냥꾼. 오, 폭력 욕구를 해결하려고 하늘을 향해 외치고 있음. 그렇군요. 뒤로. 오케이. 넌 죽었다. 오우. 어우, 예, 예, 예. 마지막, 마지막. 예, 예, 빠, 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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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령 섬광을 쓸 수도 있군요. 빵. 이미 넌 죽었어. 음, 약초가 있으니 약초는 보이는 대로 다 먹을게요. 이거 미리미리 먹어도 괜찮죠? 약초. 아니면 내가 급할 때 먹어야 되나? 얘네가 막 다시 재생산되지 않나요? 막 먹으면 안 되나? 우리 봅시다. 아, 이 노란색 약초 필요한데, 노란색 이 버섯. 여기 올라갈 수 있나요? 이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어, 여기 근데 애들 엄청 드글드글하다. 아, 어떡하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미션을. 여기에 이쪽에 뭔가 많긴 한데, 어휴, 봅시다. 어휴, 드글드글해요. 소리, 여기도 드글드글하고 지금 난리인데? 아, 지네끼리 막 싸워요. 일로 가볼까요, 우리? 좀 사람이 없는 곳으로. 여기도 미션이 하나 있는데. 아이고, 비켜. 오, 잠깐만, 나 인식했어? 누가, 누가? 떠라, heard something. 싸우자! 빠! 싸우자! <gasps> 뭐야, 얘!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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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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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아오! 이, 얘, 아, 굴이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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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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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막어! 제발! 힘내, 탈리온! 그래, 그렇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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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도망가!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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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디 올라갈 데 없나? 올라갈 데 없나? 올라갈 데 없나? 올라갈 데 찾읍시다. 와! 아, 올라갈 데 없냐고. 아, 안 돼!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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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올라가. 아! 아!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갈래. 아, 요새야, 여기. 아!
아! 아! 아! 올라와요! 집에, 집에, 집에! 집에, 집에! 집에! 집에, 집에 합시다, 우리. 흡빠! 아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스페이스바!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하라고! 피해, 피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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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도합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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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요. 일로와. 집에, 집에 다시 해볼게요. 아, 집에, 빠! 이렇게. 아우, 안 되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둘이 싸워라. 그래, 그렇지. 둘이 싸워. 잠깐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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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스페이스바! 아! 아! 안 돼! 잠깐, 잠깐만! 가, 나, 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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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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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아, 지금 막, 뭐, 쟤를 막, 신문하고 이럴 때가 아니네요. 도망가요. 와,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안 돼! 도망가! 우리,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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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약초 먹으러 갑시다. 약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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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초. 일로 올 수 있나, 쟤네? 못 오죠? 못 오죠? 아, 오케이, 좋아. 어우, 씨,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갈게요. 아, 하하하. 뭔 소리야? 지금 요새 안에 있는 거예요, 나? 아니죠? 어, 이, 뭐야? 능력? 아, 이거 아니구나. 잘못 눌렀네요. 약초 먹고 싶은데. 약초 먹으러 갈게요, 일단. 아휴, 약초 먹읍시다. 이 주황색 버섯 되게 안 보이네요. 이 추가 목표. 이 약초를 하나 더 먹, 더 먹을게요. 여기 있어. 어, 들린다. 이 위에 있는 것 같죠, 왠지. 아닌가, 여기가? 어, 화살, 화살. 가득 차 있네요, 지금. 약초, 약초, 약초를 줘. 아, 미션 하러 가야 되는데? 이쪽, 이쪽이죠, 미션. 근데 왠지 요새에 뭐 미션 몰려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여기 지금 짐승 있는데? 일로 안 갈래. 일로 갑시다. 짐승 무서워. 돌아, 돌아, 돌아갑시다. 휴. 약초가 있지만, 어우, 잠깐만! 저기 있잖아. 애들 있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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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It'll turn around and run back where it came from.
예, 죽입시다. 빡! 오케이. 밑에도 좀 있죠, 애들. 내려갑시다. 어? 누가 있나? 여기 있군요, 밑에.
여기 있죠? 딱! 내려가면서 처치할게요. Good good. 좋아요. 여기 우르크들 많다. 은신 처치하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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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로 가서 처치할게요. 처치하면 돈을 주나? 아, 경험치를 주네. 돈은 미션해야만 주나봐요. 일로 가봅시다. 이 맵을 따라서 여기 아까 거기 같은데 되게 몰려있는 거 보니까
Tell us again about how you killed that ranger Phil.
I killed an Ranger Filth.
Shut your I ain't giving you the sanity.
자, 은신 지혜다. 오, 여기 뭐 세 마리가 있나봐요? 한 마리 죽이고 안 돼! 마지막 한 마리! 아, 여기 또 있... 아, 아, 아니군요. 사람이군요. 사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내려와. 약초 먹자. 약초. 어, 여기 이 미션 하나 있죠. 이, 이거 뭐지?
Picked up some
올라가야 되나? 잠깐만. 여기 있나봐요? 여기 있구나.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아! 굴! 아, 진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진짜! 굴! 잠깐만. 우리 망령 섬광 씁시다! 이 굴들 죽어라, 임마! 이것들아. 어, 근데 잠깐만. 어우, 구, 여기 굴 소굴인가봐요. 야, 일로와. 한 마리 마지막 죽여줍시다. 아, 더 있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짐승들이에요, 지금? 도망갑시다, 우리. 도망가요? 도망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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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어휴. 떼지어로 해서 있네. 이거 뭐지? 산산조각? 도구들이 조금 망가졌다는 이유로 이 노예들은 며칠 동안 고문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감시하고 있는 우르크들을 죽이고 그들을 풀어주세요. 노예, 노예 푸는 거부터 할게요. 이게 그나마 저의 레벨에 맞는 것 같아요. 그 헤드들 죽이는 거는 그 어디죠? 기지? 거기 들어가는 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글소굴? 뭐예요 그게? 굴소? 굴, 굴소굴이 뭐예요? 노예들이 있는데 조용히 다가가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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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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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매달려 있는 동안 난간 처치. 아, 난간 처치를 할 수도 있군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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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면은 처치합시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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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 아, 난간 처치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매달려요. 옆으로 가봅시다. 내려가 내려가. 아니, 내, 내려가요. 내려가요. 아니, 내려가란께롱. 내려가서 이쪽 난간에 매달려서 우리 난간 처치를 두 개를 합시다. 오케이, 좋아. 여기 있죠. 이렇게 난간 처치! 뿌악! 하고.
어우, 얘네 엄청 인식했네? <gasps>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난간에 매달려 줄래? 난간에 매달려서 올라가! 올라가! 난간 처치! 난간 처치! 난간 처치! 난간 처치! 난간 처치가 안 되네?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아, 밑에 있구나. 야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싸우자는 거냐? 싸우자는 거냐? 어, 막어, 막어. 그렇지. 아, 몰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두글두글해? 아, 도망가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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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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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니. 그렇죠. 이렇게 먹을게요. 올라오나? 못 올라오나? 우리 갑시다. 노예, 노예, 노예 구해주러. 노예, 노예. 아이고. 좀 있나? 없죠. 갑시다, 그냥. 여기 애들 다 절로 빠진 것 같아요. 노예를 구해줍시다. 이쪽으로.
I saw you break that tooth.
이, 야!
Pretty funny.
야! 어휴, 도구 망가뜨린다고, 이렇게.
More funny when I break your arms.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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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싸워요, 싸울게요. 얘 처치하고. 아, 이때다. 아우, 처형. 하고, 한 명 구해줄게요. 어휴,
Thanks a plenty, stranger.
많이 고맙다네요. 다음은 이쪽입니다. 저기도 있죠. 어, 잠깐만.
The only food what's left is a great fish.
갑시다. 갑시다. 처형하고 얘도 처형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뒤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얘도 처형합시다. 아우, 왜 이렇게 많아? 드글드글해요. 여기 뒤에도 있고 완전. 어휴, 드글드글. 바나나나나나님 수금은 많이 했나요? 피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했다네요. 적당히 했나봐요. 오늘 결혼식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습니다. 저희 언니가 아주 아름다웠어요.
If you break all your tools, you just make it yeah.
어우! 어우! 잠깐만! 아! 아니야! 이게 아니야! 조용히 처형하려고 그랬는데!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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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화살 쏘니까. 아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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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도 노예가 있다. 어휴.
달려라! 달려라! 휴. 아유, 여기 애들 있다, 여기 애들 있다. 헤드샷 좀 쏠까요? 빵! 빵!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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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이, 야, 임마. 야, 임마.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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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고! 그렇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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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처형. 우와. 가슴을 찔렀죠. 아우, 마고, 빰, 빰, 화살, 화살, 화살 피해, 화살. 화살 피해요. 뭐, 으, 막 이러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화살, 화살, 너냐, 너냐, 너 화살 쏜 게 너냐? 맞고, 우리 이거 쓸 수 있지 않나? 어휴, 어휴, 처형, 처형, 처형. 궁수, 처형했네요. 아, 너냐, 궁수, 너, 너 임마. 너지. 궁수, 아우, 맞고. 아우, 너도 궁수, 궁수 왜 이렇게 많아? 아우, 아우, 궁수! 빠! 빠! 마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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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처형하고 싶은데, 아이고! 뽕! 이거 쓰고, 조금 더 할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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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 있다, 여기. 너 임마, 궁수. 내가 제일 싫어하는 궁수. 죽은 거죠, 다? 하, 됐네요. 어, 약초 좀 먹으러 가야겠어요. 약초 먹읍시다. 약초로, 어, 예, 회복하고, 이 노예, 이 노란색 어디 있는 거지? 여기 하나 더 있죠? 어디야? 어디야? 밑에 있나? 밑에 있나 보네요. 어? 아닌가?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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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회복할게요. 다시 구출하러 갑시다, 우리 노예. 노예, 노예. 두 명을 더 구출해야 돼요. 어, 안 보여. 없나? 더 가야 되나? 멀리 왔네요, 우리가. 어? 어, 잠깐만. 이, 이, 이 위에 있잖아?
Hey, over here!
올라가서. 어? 아닌가? 아, 여기 그냥 노예만 있군요. 사람, 사람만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풀어주고.
There are more of us up ahead.
여기 하얀색.
Please help them.
니프레딜. 니프레딜을 먹었고. 어디야, 노예. 이쪽이네요. 노예를 풀어주러 갑시다. 어, 되게 멀리 왔네? 왜 이렇게 멀지? 아, 이, 뭐야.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일로? 아, 올라가는 곳이 아닌가 봐요. 돌아왔나 보네요.
어딨어? 어, 저기 있나봐요. 조용히 가봅시다. 어휴. 여기 있나? 아, 여기 옆에 하나 있죠. 한 마리 있죠. 어, 어, 어디 있는 거야? 안쪽인가?
Cut me down or kill me.
죽입시다.
I don't care which.
아니, 죽입시다래. 구합시다. <laughs> 구해줘요. 성공! 우! 노예, 노예 구하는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ll that pain over a stupid broken shovel.
많이 숨어!
I thought I knew cruelty before these Uruk came.
난 끔찍하는 게 뭔지 안다고 생각했어요.
Now I really know.
대장간탑? 아, 여기에 대장간탑 있네요. 이거 새로운 대장간탑인가봐요. 가볼까요? 갈 수 있나? 어휴, 가봅시다. 대장간탑. 새로운 대장간탑. 새로운 지역에 왔나봐요. 좋아, 좋아. 왔어요. 아이고, 아니, 아니, 저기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탑을 발견했습니다. 재주조합시다. 쿵. 열었어요. 처음으로 열었다.